머리 흰머리가 됐어. 형잘 어울린다. <laughs> 와, <우와>. 늙어도 <배고픈> 이렇게 생겼어. 나이. 대 아, 이게, 이게 왜 여기 있을까? 상속나서 양아리. 우리튼 죽었어! <laughs> 괜찮아? 아, 잠깐만. 진짜... 우와, 심장이 너무 아파. <laughs> 야, 여기서 못 자겠다. 어, 심장이 이상한데? 나 여기서 못 자요. 멋있긴 한데, 더못 가겠는데? 너, 서로야! 너, 서로야! 너, 서로야! 근데 유격엔 이게 없어요. <목소리가> 유격에 이렇게 흔들리는 거 없어. 이게 <목소리가> 클링이라고? <유격>? <laughs> 힐링이야힐링 야야야야야. 야야야 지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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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 지금 진짜 우스꽝스럽다. 야너사 조교 출신인데 그래? 저 형도 진짜 겁 많아. 야 이거 장난 아니다. 오, 오 미끄러운데? 성공. <목소리가> 여기가 지금 용용된다. 선우야! 깜짝이 그 아하 놀래라. 선우야! 깜짝이 그 아하 놀래라. 어나나 같이 놀으그러줄어 너무 놀래. 이 완전 동갑전이야동갑이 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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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4번. 3번. 아, 나를 4번. 방터트리기 아, 시작하겠습니다. 토크 주제는 1박 2일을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? 근데 응. 나는 솔직히 1박 2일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 받았던 게 나한테 선행실 갑자기 시킬 때 있지 그 준비하는 기간 아. 그 순간이 가장 나한테 스트레스가 제일 커요 그거를 아, 빨리 넘겨! 뭐 이런 것들은 잘안 해봤어요 빨리 넘겨 초반에 스트레스 받았는데 빨리 넘겨 다, 다. 뭐 빨리 넘겨 스트레스 빨리 넘겨 빨리, 네. 빨리 넘겨 아나 이거 못하겠다 빨리 는 차라 올라가는 동생이 맞아돼자자뭐전들이스트레스예요난 그래. 지금이 긴거 아니야 야야 빨리 어들 있어야 스야 빨리 어디 있어야 빼자 빈틈이 빈나 아시는 거 맞아요 어어어야어 야, 너, 디, 디の,디디 딛돼. 딛돼. 너, 어 어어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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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 괜찮? 어어어어 야, 어 야, 이거. 어어 어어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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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형너다고 아, 너무... 설마 어이형형형구어진짜어형구 어이구 어그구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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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왔어 근데 나 무서운데? 벌써? <laughs> 어 무서운데? 벌어뭐구어이거어무구어데구 어이구 어곤해 보여? 아니 이구 어이구 니이이 경사 이경어이이렇게이게어 너무 떨려, 선호 화이팅! 아,